네, 오늘은 구월 일일 특별공급 청약 접수를 앞두고 있는 검단 신도시의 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엘리프 검단 포레듀 아파트의 아, 위치와 공급 금액 그리고 옵션이 도대체가 얼마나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지를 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바로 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서쪽으로 서쪽으로 아, 운하를 따라서 바로 착륙을 하려고 하는 찰나에 네, 오늘의 빨간 풍선이 바로 네, 여기 네, 검단 신도시의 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여기가 바로 엘리프 검단 포레듀 아파트가 구월 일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청약 접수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바로 북쪽에는 이천일 년도에 입주를 시작을 한 하나 구축 아파트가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성사진으로 물론 간략히 먼저 보면은 여기쯤이 우리 이 호선 여기 이제 검단 호수공원 역인가요? 여기가 이제 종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여기 일 호선 여기가 마전역, 여기가 마전역이 되는데 오늘의 현장 주인공에서 직선거리로 마전역까지는 이제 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길로 가면은 이제 일 킬로미터가 좀 넘을 것 같고, 그리고 호수공원역 여기까지는 도보로 해서 가면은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오늘의 현장은 아쉽지만 현재 기준으로 본다면 대중교통, 특히 지하철 노선에서는 거리감이 조금 있다. 도보로는 일단은 역세권은 아니다. 네, 그런 점이 특징으로 보이고, 두 번째는 여기 단지 바로 이렇게 길 건너 여기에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또 한 가지 위안이 된다. 그리고 여기 단지를 삥 둘러서 이렇게 수로가 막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작은 수로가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산책 삼아서 운동하기에는 뭐 네, 편리할 걸로 보이고, 또 오른쪽에도 여기 만수산이라고 또 이렇게 야트막한 이렇게 산이 있어서 아무튼 뭐 그런 자연 환경적인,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신도시니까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보면 신도시 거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뭐 예전부터 이렇게 개발이, 그래서 이렇게 위쪽에는 이제 김포 한강 신도시가 자리 잡고 남쪽에는 이렇게 운하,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프 검단 포레듀 에이에이 삼십이 블록은 네, 공급 위치가 검단 신도시 에이에이 삼십이 블록, 그리고 규모는 육백육십구 세대, 특별 공급이 구월 일일, 일 순위는 네, 구월 이일입니다. 특이사항이 이제 분양가 상한제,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 공급 평형이 육사, 팔사, 구십팔, 백십에서 총 네 가지인데 팔십사 에이타입 기준으로 최고가가 육억 구백만 원입니다. 그러나 어마무시한 옵션이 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옵션 총 금액을 따져보는 시간을 잠시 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팔 년 삼월 입주 예정이고요. 지금부터는 청약 홈에서 자료를 보겠습니다. 민영주택, 인천광역시 거주자, 그리고 비규제지역, 네, 재당첨 제한은 십 년, 네, 전매 제한은 삼 년, 거주 의무 기간이 없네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는데 아까 육억 구백만 원 정도가 최고가로 예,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나왔는데 공급 대상을 보면 이게 총 육백육십구 세대 중에 특별 공급이 한 반이 조금 안 되네요. 삼백육 세대. 그 중에서 뭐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가 백육 세대로 가장 많고 노부모 부양은 열다섯, 생애 최초는 팔십삼. 생애 최초도 의외로 상당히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제 요 특별 공급을 잘 네, 연구하셔서 노려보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까 살펴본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공급 금액이 아, 육억 구백만 원이 최고가로 나와 있고요. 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이자 후불제 조건으로 예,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아, 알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까 팔십사 에이 타입 네, 육억 구백만 원에서 발코니를 플러스 하면은 이제 이게 삼백십사만 원인데 얼마 안 되네요. 그쵸? 지금부터는 나머지 추가 옵션을 보겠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발코니만 있는 게 끝이 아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있는데 여기 보면은 마감재 특화해서 공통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팔십사 에이 예, 특화 쪽을 보니까 아이고 주방 마감재 특화 옵션 이가 만 원, 오백사십일만 원이네요. 거실의 아트 월 옵션 이가 삼백이십구만 원, 뭐 디자인 패널이 이백오십이만 원, 뭐 바닥에 포세린 타일이 이백구십일만 원, 그리고 거실 조명이 이게 기본으로 달아주는 거 아닌가요? 이게 특화라고 하니까 뭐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이것도 이백삼십오만 원으로 어마어마하고요. 이게 뭐 욕실에 또 뭐 복합 환풍기가 뭔지 육십오만 원, 환풍기 하나가 육십오만 원? 아, 좋은 건가요? 예, 비데가 십구만 원. 그리고 뭐 현관 중문은 뭐 많이 하니까 백십오만 원. 그리고 이제 주방에, 어, 빌트인, 네, 냉장고가, 예, 육백사십구만 원. 그리고 뭐 안방에 파우더장이 이백구십오만 원, 드레스룸 제습기가 와, 이백이십이만 원. 그래서 쭉 더하니까 옵션비가 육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예, 견본주택을 예, 직접 방문해서 꼼꼼하게 내가 필요한 건지 아닌 건지 이거 다 하게 되면 한 진짜 육천만 원 나올 거예요. 또 한 더 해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뭐 발코니야 기본적으로 뭐 삼백 얼마니까 그렇다 치고 시스템 에어컨도 요즘은 해야 되겠죠. 워낙에 더운 날씨가 많아가지고 네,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보면은 네, 총 다 하면 이제 구백사십팔만 원, 거의 한 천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아, 불필요한 부분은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분양가가 육억 구백이면 육억 천에 이거 육천 다 더하면은 육억 한 칠천 정도. 물론 뭐 여유되면은 뭐 많이 하시면 좋겠죠. 이번에 나무위키에서 검단 신도시 공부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아, 동쪽에서 서쪽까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나오고 있고, 오늘의 주인공이 여기, 여기쯤에 됩니다. 그리고 여기 호수공원역, 그리고 이제 마전역이 요쯤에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하철은 거리가 멀다. 근데 이제 아파트 블록이 여기 보면 에이에이 팔 뭐 쭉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총 일곱 개 지금 블록이 현재 미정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 총 칠십오 개 블록이네요. 그 중에서 일곱 개 블록을 미정을 빼면은 어떻게 되죠? 육십팔 개 블록이 이미 공급이 진행 중이라는 얘기고, 오늘의 주인공은 거의 꼴찌네요. 에이에이 삼십이 엘리프 검단 포레듀 육백육십구 세대 이천이십팔 년 삼월 입주 예정, 예, 시공사 계룡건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지도를 보면은 예, 인천 일 호선 검단 호수공원역에서 오늘의 현장까지는 도보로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가까이 걸릴 것 같고, 여기 왼쪽에 마전역에서부터도 일 킬로미터가 조금 넘어 보입니다. 그리고 단지 남쪽에는 이편한 세상 이십육 년, 아, 푸르지오가 이십칠 년 입주 예정이고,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수로가 있고 오른쪽에는 만수산이 있고, 아, 단지 남쪽에는 여기 초등학교 부지가 있고, 그리고 북쪽에는 네, 기존에 이천일 년도에 입주한 하나 아파트가 지금 이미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검단 신도시는 거의 서쪽 끝자락, 예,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데, 인천 검단 신도시도 이제 공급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게 확인이 되네요. 아까 총 칠십오 개 블록 중에서 아직 미정이 일곱 개로 이제 확인이 됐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이 지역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지금부터는 이제 찬찬히 한번 네, 노려보아야 되는 시간이지 않을까 하는데요. 네, 호갱노노로 한번 주변 시세를 보면은 검단 호수공원역이 나와 있고, 어, 호수공원역 인근에 아, 여기 사억 구천, 오억 이천 이 정도 선이네요. 지금 오억 육천, 뭐 육억도 있긴 한데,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이 여기죠. 오늘의 주인공 엘리프 검단 포레듀가 지금 육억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옵션비가 물론 다 하는 분은 어, 없을 수도 있지만 그걸 감안해야 되고요. 예, 남쪽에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입주 예정인 이편한 세상과 푸르지오가 오억 이천, 오억 칠천. 아무튼 뭐 다 지금 오억은 넘어가고 있네요. 그래서 어, 오늘의 주인공이 육억으로 나와 있는데 주변 단지보다는 살짝 이렇게 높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예, 요즘 시세가 이렇구나 예, 공부하기 위해서 오늘도 아, 검단 신도시의 아, 엘리프 검단 포레듀 현장 한번 이렇게 저렇게 나름대로 살펴보았습니다. 송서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